푸짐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까만색 티셔츠가 없어서 까만색 티셔츠 샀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 편하게 입을 것 같아서 스트라이프 팬츠를 사보았어요. 까만색 티셔츠, 7부 티셔츠랑 스트라이프 팬츠입니다.
조금 허리가 크고요. 커서 그냥 편하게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안감이 여기만 이렇게 돼 있어서 <clears throat> 짝꿍이 자꾸 테크노 여전사 같다고 놀려요. 그 비닐 바지 말하는 것 같은데. 그치만 엄청 시원하고 물론 <laughs> 이만큼씩 줄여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위에는 무난합니다. 넥라인도 무난하고요. <clears throat> 7부도 이렇게 무난합니다. 바지 싸게 산 건 아닌데 그치만 이런 바지 없었는데 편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너 그리고 말 예쁘게 안 하면 혼난다.
혼내지 마세요.
지금 맨날 착한 척만 하고.
뭐야, 김치가 한 포기가 들어갔나?
자기가 좋아하는 그것도 시켰어. 납작만두.
음,
보통 이렇게 같이 위에 얹어서 오는데 얘는 이렇게 따로 오네.
따로 오네.
치즈볼은 리뷰 서비스.
그럼 하나 줘봐.
잘 먹겠습니다.
제일 작은 걸로.
맛있게 먹어.
하루 지난 유통기한은 <laughs> 4월 24일. 그래, 맞다.
너 유통기한 때 안 먹었구나?
아니, 자기 혼자 죽게 할 순 없지.
진짜.
<clears throat> 근데 버리자 했잖아. 이렇게 입었습니다. 가방은 고마워. 대충 이렇게 하고 갈 거예요. 양말. 진짜 난 따뜻한 거 먹는데 치사하게 맨날 같이 먹던 추억과 사랑의 상징인. 나 찍고 있는데 좀 치워줄래? 자기 혼자 프라페 먹고 난 못 먹는데.
21년.
되게 좋아.
저기 원래 안 좋았는데 리모델링 한 거잖아.
되게 좋아. 가방 진짜 좋아.
저기 이팝나무야. 이팝나무 위에 조팝나무.
아, 조팝나무. 아닌가? 맞을걸? 아, 이거 수국인가? 이거 수국인가? 아무튼 예쁘다. 꽃잎이 수국처럼 생겼어. <clears throat>
난 기분 들어서 공부.
너가 여기서는 자신감이.
그래서 내가 자존감이 높나? <laughs>
<laughs> 자기 여기서는 키도 크고 진짜 번따 당할 만하지.
하지만 11년간 한 번도 안 날렸어. 약은 뭐 줬어 보자. 항생제 안 줬네. 115 해열 진통제, 뮤코펙트, 기침가래, 코프 기침가래. 그냥 뭐 적당한 거 주셨네.
감기 원래 1, 2주 간대. 망했어. 2주라니. 이야. 약국입니다. 하, 약국은 공짜가 아니라서.
허리가 조금 커서 이렇게 입고. <clears throat> 이 와플을 먹으러 왔습니다. 후후. 와플입니다. 여기 두바이 초콜릿 와플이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어요. 장난 아니죠? 가격은 이렇습니다. 피스타치오. 이 위에 게 피스타치오. 이게 두바이, 이게 땅콩, 초코.
음,
잘라보세요.
뭐부터 잘라볼까?
이거부터 먹으라고 하셨어.
이거부터?
이게 더 맛이 약하다고. 진짜. 자기 진짜 못 자른다. 우와, 대박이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보이냐, 그게? 이렇게 해야 보이지.
여기가 카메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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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네. 안녕하세요.
남성실 진짜
네.
그 2층 가시면 혹시 디자인이 있으실까요?
너무 사람이 많네. 저 bouncing.
아, bouncing.
네. 혹시 뭐라도 있나요?
네, bouncing 그게 저희가 사이즈에 따라서 재료가 달라서 직접 착용하시는
그러니까요. 네.
아, 예, 예.
거예요. 그러면은 사이즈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평소에 제가 70 정도 신는데.
270 정도 신으세요?
진짜 귀엽다. 안녕. 안녕. 응.
그거 제가 사드릴게요.
아니, 됐어요.
아, 제가 사드릴게요.
돈 없으시잖아요.
맞는데 사드릴 수 있는데요. 두 개 먹을까?
나 하나, 너 하나.
그래, 그럼.
왜 그래?
이대로 주문할까요?
그렇네.
우리 저거 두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샌드위치 가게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기 저희가 자리를 맡아 두었고요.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쁘다. 자기 화났어?
음, 찍어보세요.
챙기느라 바쁘시더라고요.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택배가 많이 와서 요거는 강아지 모자예요. 강아지 모자 제일 작은 사이즈 1 사이즈고요. 형부한테 강아지 기념으로 사드릴 거 없냐, 선물해드릴 거 없냐고 했는데 이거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하키한테 주려고 샀습니다. 이거랑 같이 선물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두두 보리과자를 샀어요. 두 봉지를 샀습니다. 과연 메론킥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옷을 샀습니다. 하나는 리틀 비스트에서 샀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뭔가 티셔츠 하나 입기 좀 밋밋할 때 배 따뜻해지게 까만색으로 샀습니다. 니트라서 이렇게 자개가 있고요. 니트라서 좀 늘어날 것 같아서 걸어놓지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접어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보이시나요? 페니즈 데님을 샀습니다. 페니즈 데님이고요. 실색이 베이지색인데 제가 갖고 있는 것보다 좀 밝은 색이라서 여름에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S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S고 핏이 어떤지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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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옷은 그만 살 겁니다. 진짜 그만 살 거예요.
한번 입어보았고요. 이렇게요. 다행히 <laughs> 거기서 좀 기장이 좀 짧게 나왔다 했는데 저에게는 너무나도 완벽한 기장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하나 바지는 기장 줄이러 가야 되는데 여기에는 돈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정말 좋군요. <laughs> 마켓컬리에서 장본거 언박싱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서 샀고요. 그리고 이것도 담아와서 샀습니다. 그리고 배추를 또 샀고요. 참외도 샀습니다.
잘 먹어.
그리고 고추장을 또 샀습니다. 오늘 넣어서 먹을 거예요. 여기요. 이거 채소부터 다듬으셔야 돼요. 저기 있는 거는 좀 순서 지키세요.
저도 순서가 있어요.
버섯도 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무말랭이를 엄청 좋아해서 둘 다 맨날
1,000원짜리 조금씩 사야 되다가 아, 나 언박싱 하잖아.
비켜주세요. 타임. 이런 거 다 올려 그러면 언박싱 하는 거.
아, 편집해야 돼.
이렇게 무말랭이 김치도 많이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부셔 걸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열게요.
옥수수.
<laughs>
옥수수도 샀습니다. 그리고 짝꿍이 먹어보고 싶다고 한 단백질이 필요한 아이의 닭가슴살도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둘 다 좋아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맛있거든요. 이것도 샀습니다.
현미랑 섞은 거야?
아니?
현미랑 섞어야지.
아, 드세요 그냥.
<laughs> 사진 찍을래. 아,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저 혼자 디저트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짝꿍은 아침에 일어나서 집안일하고 밥하고 설거지하더니 뻗었어요. 아니, 원래 하나만 먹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마지막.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얘가 거의 지금 메론킥을 이기고 있거든요. 두 개 너무 다른 맛이라서. 맛있어. 자기도 먹을래? 이렇게 세 개 먹으면 밥 한 공기예요. 자기는 과자를 안 먹네. 되게 좋은 습관이야. 자기 그렇게 있으면 행복해? 얼마나?
아니.
응. 쉬니까 너무 좋다. 응, 맞아.
<laughs> 딱꿍이에요. 아마 저렇게 10시간도 있을걸요. 짝꿍이 욕조를 씻어줘서 물도 받아줬어요. 이거 두유 먹으면서 푹 반신욕을 하려고 합니다. 푹 반신욕은 뭘까? 날씨 너무 예쁘다.